여기는 어우구 우리 나비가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요. 나비가 와 우리 고양이하고 우리 어이구 예뻐라. 우리 나비 방이에요. 여기는 나비 방이에요. 나비 방이, 나비는요 여기다가 똥 싸고, 와, 예, 너무너무너무 깨끗하네요. 우리 나비는. 어야, 이제 강아지하고 우리 콜라하고 노네요. 나비야, 같이 놀아. 응, 같이 놀아, 같이 놀아. 아이고 예뻐라. 놀아, 놀아. 아이고 예뻐라. 둘이 친하게, 친하게 지내. 아이고 예쁘다. 우리 나비 콜라야. 요거는 우리 막내 손자가요 위에까지 있는 거 타왔어요. 근데 우리 나비가 여기 올라가서도 잘 놀고요. 야, 둘이 잘 노네. 우리 나비 어디 갔죠? 우리 나비가 여기서도, 여기 꼭대기에서도, 와, <laughs> 나비야 여기 있어요. 여기 또 내려와요. 와, 어우, 또 내려와라. 와, 저렇게 해서 잘 놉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이제 밥 줘야지. 네, 아이고 챔피언하우스에 우리 나비하고 이제 콜라가 또 친해졌어요. 예쁘죠? 아이고 잘 노네. 아이고 나비야, 콜라야. 어, 예뻐라 예뻐라. 잘 논다. 와, 처음에는요 <clears throat> 나비가 콜라 때문에 저 들어가서 소파에 들어가서 안 나왔거든요. 근데요, 와, 오늘 아침에는요, 아, 우리 나비 방에서 보는 우리 챔피언하우스, 아우, 7시인데요. 아주 환하지가 않네요. 네, 환하지가 않죠? 네, 그런데요, 우리 또 콜라방은요 더 멋있어요. 콜라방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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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콜라방은요 여기 또 아파트 있죠? 네, 여기 아파트에 우리 콜라는 원목에서, 콜라 들어가봐. 콜라는 여기 원목이세요. 원목에서. 콜라 밥 줘야지. 우리 콜라 밥 먹어라. 우리 콜라 밥 먹어야지. 밥 먹어라. 우리 콜라 방이고요. 요 침대, 우리 제 침대 있는데, 예, 침대 있는데 옆에는요, 여기서는 밑에서 이렇게 또 있어요. 여기서 놀고 잠잘 때는요 꼭 자기 방에 가서 여기 원목 침대 써요. 와, 나비도 왔네. 나비야, 밥 먹으러 가자. 나비도 밥 줄게. 얼른 오세요. 우리 나비는요, 틀리게요. 사료가 우리 콜라는 조금 큰데요. 얘는 조금 작아요.
자, 나비야. 나비. 나비야, 얼른 와라. 밥 먹자. 우리 나비 밥 먹는데요. 나비가 지금 어디 있나? 나비야, 어디 있니? 나비야. 우리 나비 어디 갔니? 밥 먹자. 밥 먹자. 나비 어디 갔어? 나비. 나비 어디 갔니? 콜라야, 밥 잘 먹네? 잘 먹죠? 좀 이따가 주스 먹을 때는 또 주스에 또 와서요. 주스 달라고 합니다요. 주스 달라고 해요. 와, 여기서 이쪽 방에서 보는, 아, 바깥에서 너무 멋있죠? 환한데 아직까지 7시 좀 넘었더니 바깥에는 아직까지 또 환하지 않네요. 네. 아, 우리 콜라니 장난감이 많아요. 여기 있고요. 네. 와, 우리 콜라가, 아이고, 우리 나비 밥 먹네. 아이고, 예뻐라. 예쁘죠? 밥 먹는 거. 아유, 이제는요, 사람이 있어도 막 먹고요. 처음에는 막 침대, 여기, 소파 밑으로 막 들어갔는데요. 이제는 나비가요, 혼자서 이렇게 먹고요. 예, 사람이 있어도 이렇게 먹고 있어요. 예쁘죠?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먹고, 여기는 또 우리 집에 체육관이 있는데요. 예, 체육관에서도요, 막 체육관으로 막 올라가요, 얘가. 체육관으로 막 올라가서 아침에는 우리가 운동할 때는요, 또 여기에 쫓아와서 위에 올라가서 앉고요. 와, 우리 집 체육관 멋있죠? 진천 챔피언 하우스, 골드 챔피언 하우스 체육관이에요. 체육관. 체육관. 체육관이고요. 우리 체육관을 거쳐서는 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아, 여기는요. 여기는 또 우리 또 와인바에 와인바, 와인바 멋있죠? 여기는 와인바. 예. 와인바, 와인 냉장고는요, 제가 자동차 보너스 받아갖고 그래서 샀어요. 네, 여기는 2층입니다. 2층. 저 밑에서 1층은 저 밑에 있어요. 저희들은 2층에서 있어요. 2층에. 예쁘죠? 오늘 하루도 빛나게, 환하게, 멋지게, 멋지게. 독일 PM은요, 인세적인 소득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정통 네트워크 마케팅 유망 직종 1위는 네트워크 마케팅, 그중에 제일 독일 PM입니다. 2025년 11월에는요, 독일 PM의 7주년 행사가 있어서 액션팩이 대박이에요. 액션팩 두 세트 사면요, 대박. 91,000원? 예, 두 세트 더 줘요. 우리 사장님들 이번에 액션팩 준비하셔서요. 제품 많이 드시고요. 건강해지시고요. 올 겨울에는 어떤 거냐? 예, 올 겨울에는 뭐예요? 올 겨울에는 감기 안 걸리고요. 면역력 높아지게. 예, 저희들은 요거는 저희들은 요거는 여기는 손현이 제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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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저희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서 마사지 받아요. 마사지사가 와서 마사지를 받고 있고요. 인생이 PM 만나면요, 이렇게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요, 제가 반신욕 하는 데는요, 야, 예쁘죠? 반신욕 하는데 세탁기도 있고 정수기도 있고 또 뭐 있냐? 제가 반신욕 할 때는요, 야, 여기에 테레비도 달려있죠? 예, 반신욕 하면서 테레비도 봐요. 그리고 또 요거는 뭐냐? 우리 콜라 목욕할 때 털, 예, 털 말리는 요 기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도 자, 베란다에 반신욕 하면서요, 에어컨도 있고요. 와, 대박이죠? 아, 이거는 우리 사장님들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독일 PM 만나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 사장님들이 열심히, 예, 한다면, 포기하지 않고 한다면 누구나 가정의 행복과 이렇게 멋진 집에서, 예, 와인 한잔 하시면서요. 예, 또 뭐야, 운동도 하고, 저희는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내려가는 건데요. 자, 와, 여기는 욕실. 우리 또 우리가 뭐 하고 있나 좀 보죠? 고양이가 아침에. 자, 우리 고양이 나비 어디 갔을까요? 나비 어디 갔니? 콜라야, 나비 어디 갔어? 나비, 나비. 나비야. 나비 여기 있네. 나비 여기 있네. 나비 공. 아이고. 나비 여기 있어요. 이제 잘 둘이서 또 잘 친하게 지내네. 와, 그래도요, 도망가지 않아요, 요새는요. 나비야, 나와. 우리 콜라가 나와. 그러네요. 네. 11월 오늘 수당데이예요. 오늘 20일 수당데이. 와, 수당. 아, 우리는 수당 받는 날은요, 대게 먹는 날이에요. 오늘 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도 오늘은, 대게 맛있게 드세요. 대게 먹는 날, 그날까지 PT, 피 터지는 PT, 피 터져야 갑니다. 아셨죠? 그리고 EVP 가는 것도요, 물집이 5번, 10번 이상, 예, 해야 돼요. 저도 요번에, 와, 많은 사람들에게 직급 도전하신 분이 많아갖고요. 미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제게 목이 결절이 왔어요. 지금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 목소리죠? 예, 의사가 쉬라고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5번, 6번, 7번, 예, 설명을 하니까요. 정말 목이 가더라고요. 우리 사장님들도 건강하게, 예, 면역력 높이는 파워칼텔 제수추 좀 드시고요. 예, 11월 멋진 직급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